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티비입니다. 삼십오 세 이상 고령 출산이 증가한 요즘 시대에서 산모와 태아가 모두 건강하게 출산하는 것이 가장 큰 과제가 되었습니다. 임신을 확인하고 열 달 동안은 출산을 위해 정기적으로 산부인과 검진을 받게 되는데요. 임신 과정에 문제는 없는지, 별다른 이슈 없이 태아가 건강하게 잘 자라는지 등을 점검하기 위해서입니다. 특히나 가장 긴장되는 것이라고 하면 바로 기형아 검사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칫 결과가 안 좋게 나올까 하는 마음에 결과가 나올 때까지 마음을 졸이게 될 겁니다. 기형아 검사를 통해 기형아 출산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가족력에 대한 유전 상담과 검사로 조기 발견할 수 있고 대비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결혼과 출산이 늦어지면서 고위험 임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검진에 있어서 더욱 적극적인 자세로 임해야 할 이유가 충분하기도 하고요. 오늘은 임신 주수별 진행되는 검사와 의미, 결과에 따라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란일로부터 이 주가 되는 시점에 소변으로 임신 테스터기 양성 반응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지만 초음파 검사로 임신 여부와 태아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태낭, 난황 주머니, 태아의 심장 박동 등은 생리 예정일이 일 주 이상 지난 후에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첫 초음파 검사를 위해 생리 예정일이 일에서 이 주가 지난 후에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이때 임신을 확인하면 마지막 생리 시작일을 기준으로 임신 주수를 계산하여 분만 예정일을 산출할 수 있는데요. 마지막 생리 시작일부터 계산을 해서 임신 사 주경에는 태아가 들어있는 주머니인 태낭을, 임신 오 주경에는 태반이 생기기 전 태아에게 영양을 공급하는 난황을, 임신 육 주경에는 약 오 밀리미터에 불과한 태아의 심장과 심장 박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신 십 주 전까지는 태아가 매우 작기 때문에 질식 초음파 검사를 시행을 합니다. 임신 후기로 갈수록 태아의 성장 속도도 빠르고 분만에 대비하기 위해 산전검사 주기가 사 주에서 이 주, 일 주에 한 번으로 당겨지게 되고 출산 예정일을 넘기면 오 일에 한 번씩 산전검사를 통해 유도분만 등을 결정하게 됩니다. 임산부의 난소와 자궁 상태, 태아의 크기와 건강 등을 체크하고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길이, 씨알엘을 측정해 임신 주수를 예측하게 됩니다. 임신 십일 주에는 씨알엘이 약 사 센티미터, 십사 주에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로 어른 손가락 크기가 될까 말까 한 시기지만 정밀 초음파 검사를 통해 골격 이상이나 심장 기형, 배꼽 탈장, 거대 방광 등과 같은 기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드워드 증후군의 육십 퍼센트에서 발견되는 배꼽 탈장이 확인이 되면 염색체 검사를 받아야 하고 방광이 육 밀리미터가 아닌 칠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 거대 방광으로 진단할 수 있으며 에드워드 증후군이나 파타우 증후군과 같은 염색체 이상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염색체 이상이 없다면 구십 퍼센트는 방광이 저절로 작아집니다.
초기 정밀 초음파 검사에서 태아의 코뼈를 확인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다운 증후군의 경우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에서 에드워드 증후군의 경우 오십 퍼센트에서 파타우 증후군의 경우 삼십 퍼센트에서 태아의 코뼈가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태아의 목덜미 투명대 검사는 태아의 목 뒷부분 연조직의 경계와 표면을 덮고 있는 피부 조직의 경계 사이에 체액이 차있는 피하 공간을 측정하는 겁니다. 이 목덜미 투명대가 삼 밀리미터 이상이면 염색체 이상, 선천성 심장기형, 유전질환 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 결과가 비정상이면 염색체 검사를 위한 융모막 융모 검사나 양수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융모막 융모 검사는 임신 십에서 십이 주에, 양수 검사는 임신 십오에서 이십사 주에 시행을 할 수 있는데요. 유전질환 고위험에 속하거나 목덜미 투명대 검사 결과가 좋지 않아 태아의 상태를 빨리 확인하고 싶을 때는 융모막 융모 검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융모막 융모 검사는 초음파 검사를 통해 태아와 태반의 위치를 확인한 후 자궁경부, 질벽, 복벽 등의 경로를 선택을 해서 융모막의 일부를 분석을 합니다. 시술 시간은 오에서 십 분 이내이며 검사 결과는 이 주 이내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빨리 검사를 받아 확인함으로써 임신 초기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데요. 단 융모 위치에 따라 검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으며 세포배양 실패로 양수 검사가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다중표지자 선별검사는 태아의 다운 증후군, 신경관 결손, 유전질환 위험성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기형아 검사 확진은 융모막 융모 검사나 양수 검사 등으로 시행을 하는데 모든 임산부가 받아야 하는 검사는 아닙니다. 미국 산부인과 학회에서도 임산부가 삼십오 세 이상 고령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권하지는 않으며 우리나라에서도 목덜미 투명대 검사와 다중표지자 선별 검사를 먼저 시행을 한 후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 검사 여부를 결정하고 있습니다. 임산부의 정맥혈로 확인하는 다중표지자 선별 검사에는 세 가지 표지자를 사용하는 트리플 마커 검사와 네 가지 표지자를 사용하는 쿼드 검사가 있습니다. 다중표지자 선별 검사 결과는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검사 수치와 함께 임산부 나이, 몸무게, 당뇨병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이분척추증, 무뇌아 등과 같은 염색체 이상에 대한 수치적 위험성을 제시를 하는데요. 즉 이러한 검사는 정확히 기형이다, 기형이 아니다 하는 진단이 아닌 위험성의 정도를 알려주는 겁니다. 양수검사는 분만 시 임산부 나이가 삼십오 세 이상, 이전에 염색체 이상의 태아를 임신, 분만한 경험, 부부에게 염색체 이상이 있는 경우, 초음파 검사에서 태아의 구조적 이상이 발견된 경우를 고위험군 임산부로 보고 양수 검사를 필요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양수 검사는 염색체 이상 문제에 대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진단 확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양수 검사 시 출혈, 염증, 조기 진통, 양막 조기 파수 등의 위험성이 따르나 그 빈도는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의학적으로 안전한 검사로 되어 있습니다. 니프티 검사는 임산부의 혈액 검사를 바탕으로 태아의 세포 속 디엔에이를 분석해서 다운 증후군, 에드워드 증후군 등의 염색체 질환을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양수 검사는 바늘을 자궁 안까지 삽입하는 침습적인 검사로 감염 등의 불안 요소가 있다면 니프티 검사는 비침습적인 방법이라 감염 위험도 없고 검사 후 항생제 등 별도의 약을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임신 후기 중 팔 개월 전까지는 임신 안정기로 꼽히며 임신 기간 중 장거리 여행 등이 가장 자유로운 시기이기도 합니다. 임신 후기의 산전검사는 키, 몸무게 등 태아의 성장 확인과 함께 임산부에게 가장 치명적인 임신성 당뇨나 임신 중독증 등의 문제는 없는지, 출산 예정일까지 문제없이 잘 이행되고 있는지를 살피게 됩니다. 태아가 어느 정도 성장한 임신 중기이고 양수가 충분한 시기라 태아의 장기를 비교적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초음파 검사와 달리 해상도가 높은 초음파 기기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태아를 살펴봅니다. 예를 들어 좌심실, 우심실, 판막 등 심장을 자세하게 관찰할 수 있으며 양수를 삼켜 까맣게 보이는 위장을 통해 구강, 식도, 위장에 문제가 없이 태아가 양수를 잘 삼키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양수가 적거나 많다는 의사 소견을 들을 수 있습니다. 양수가 조금 부족하다면 물을 많이 섭취하는 게 중요하고 탈수를 유발하는 카페인 성분 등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병적으로 양수가 삼백 밀리리터 이하로 적은 양수 과소증인 경우 그 원인 파악과 함께 수액요법이나 양수 주입술 등이 필요할 수 있고, 양수가 이천 밀리리터 이상으로 양수 과다증인 경우에는 원인 치료와 함께 양수를 빼내는 양수 천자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임신 중기에 체중 증가가 적절한지, 임신성 당뇨병 위험성은 없는지, 철분이 부족하진 않는지 검사하게 됩니다. 임신 변화를 겪으면서 임신성 당뇨의 위험이 커지며 주요 위험 인자로는 당뇨병 가족력, 비만, 삼십오 세 이상, 임신성 당뇨 또는 거대아 출산 이력 등이 있습니다. 임신 시 혈당 검사는 당부하 검사로 진행을 하는데요. 여덟 시간 금식 후 병원에 방문을 하면 포도당 오십 그램을 마시고 한 시간 뒤에 혈당을 측정합니다. 검사 결과 혈당이 백사십 밀리리터 디엘 이상이면 백 그램 경구 당부하 검사를 통해 임신성 당뇨병을 확진합니다.
임신 십육 주부터는 보건소에서 무료로 철분제를 제공하게 됩니다. 이 시기부터 임산부의 혈액량이 증가를 하는데 적혈구 증가 속도는 이를 따라가지 못해 철분 보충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임산부의 철분 부족은 태아의 인지력 저하, 자연유산 및 조기 출산 위험 증가, 면역 기능 및 갑상선 기능 저하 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빈혈 검사는 필수적입니다. 태아 심음 검사는 태아 감시 장치를 임산부 배 위에 두르고 태아의 심박수 변화를 체크하는 검사로 태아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검사로 태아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태아의 안전 검사라고도 합니다. 분만을 앞두고 임신성 당뇨나 임신 중독증, 조기 진통 등이 의심되는 경우 분만식이나 분만법 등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검사입니다. 입체 초음파 검사는 얼굴, 팔, 다리, 손, 발 등 태아의 외형적인 모습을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며 이 시기가 지나면 태아의 모습을 제대로 보기가 어렵습니다. 태아가 자랄수록 살이 많이 오르게 되고 자궁 환경이 좋아져서 손으로 얼굴을 가리는 등 모습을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로 삼십오 주에서 삼십칠 주 사이에 진행하는 B그룹 연쇄상 구균 검사는 임산부의 감염 여부를 파악하여 태아의 수직 감염에 대비하고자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임산부의 삼분의 일, 성인의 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감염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신생아 감염 시 사망률이 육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치명적입니다. 필수 검사는 아니기에 병원마다 상이함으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임신 삼십육 주부터는 언제든지 분만의 신호가 올 수 있으므로 산전 진찰을 주 일 회 간격으로 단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진 검사는 산부인과 전문의가 손으로 직접 자궁 경부가 벌어질 정도, 분만 가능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골반의 크기, 아기가 내려와 있는 정도, 양수 파수 및 비정상 출혈 여부 등을 파악하는 검사입니다. 오늘은 임신 주수별 진행되는 검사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임신을 확인하는 시점부터 출산까지의 과정을 살펴보니 출산을 위해 해야 하는 것들이 너무 복잡하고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태아에게 문제는 없을지 노파심이 들 수도 있지만 정기 검진을 성실히 받고 엄마의 진심 어린 노력이 있다면 출산까지 별다른 문제 없으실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곧 만날 아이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